5월은 푸르거나 우리들 세상. 제47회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전국 방방곡곡에서는 어린이를 위한 갖가지 행사가 꽃을 피웠습니다. 이 화면은 소년 동아일보가 서울운동장에 마련한 기념행사로 어린이를 위한 가장행렬입니다. 어린이는 나라와 겨레의 앞날을 이어나갈 새 일꾼이며 새싹인 까닭에 곧고 아름답고 씩씩하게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. 밝은 태양 아래서 맑은 사회 속에서 우리의 새싹들이 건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보살피는 것은 어른된 모든 사람들의 책임이기도 합니다. 어린이날 남산 중턱에는 박 대통령 내외분이 참석한 가운데 어린이회관이 기공돼서 뜻깊은 공사가 시작됐습니다. 어린이를 위한 최대 종합시설이 될 이 어린이회관은 400평 대지 위에 연건평 2,500평, 지하 2층, 지상 7층으로 오는 11월에 준공 예정입니다.